비중격만곡증, 두입이안에서는 수술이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그렇지만 코 가운데에 있는 이 비중격이 정말 많이 한쪽으로 휘어져서 한쪽 코가 코 막힘이 심하다 그러면 이 뼈를 바로 잡을 수 있다 그러면 정말 좋은 해결책이 되겠죠. 첫 번째, 코 막힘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비중격을 바로 잡기 전에 코 점막의 부기를 침으로 골고루 사혈을 해서 풍선에 바람 빼듯이 비점막의 부기를 빼는 방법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정말 비중격을 바로 잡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의외로 얼굴에 있는 뼈는 잘 움직이는데요. 그 증거로 치아에 어, 교정이 필요할 때 치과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일 년 내지 이 년이라는 꾸준한 시간을 거쳐서 잇몸에 붙어 있는 이 치아를 왼쪽으로 옮기기도 하고 오른쪽으로 옮기기도 하는 치아 교정을 하게 되잖아요. 그거하고 똑같이 비중격도 일정한 힘을 계속 가해주면 뼈를 이동시킬 수 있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본인의 코가, 아, 한쪽 코가 잘 막히지만 이제 이비인후과에 가서 그 코를 살펴보기 전에는 자기 코가 어느 정도 휘어져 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. 간단한 방법을 소개를 합니다. 이게 볼펜인데요. 이 볼펜을 사용하기 전에 일단 알코올로 소독을 하시는 거예요. 잘 소독을 하셔서 이제 콧구멍에 이 볼펜 끝을 넣어 보시는 거예요. 오른쪽 코에 이렇게 넣어 보셔서 자기의 콧구멍이 얼만큼 음, 사이즈가 되는지 이렇게 한번 재보시고요. 왼쪽 코에도 똑같은 느낌으로 넣어보시는 거예요. 그랬을 때 넣어보는 방향은 자기 코에 부담이 되지 않을 정도로 위로도 넣어보고 아래 방향으로 넣어보고 더 아래 방향으로 넣어볼 수도 있는데요. 일단 제일 먼저 넣는 방향은 카테타 넣는 방향하고 똑같습니다. 코를 위로, 콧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다고 생각하셔서 위로 이렇게 넣으시는데 이러면 좀 많이 아파요. 항상 콧구멍이 입천장과 이렇게 직진의 방향이 되게 이 방향으로 넣어, 넣어 보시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이렇게 넣으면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. 근데 비중격이 많이 삐뚤어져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 이쪽 방향으로 좁아져 있으면 이 뼈에 걸려서 요만큼밖에 들어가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. 이렇게 넣어 보시면서 양쪽 콧구멍 크기가 얼만큼 다른지 자기가 어, 볼펜을 좌우로 흔들어 보면서 한번 콧구멍 크기의 좌우를 가늠해 보시는 겁니다. 그랬을 때 한쪽 코가 좁다 그러면 이쪽 콧구멍은 잘 들어가지 않고 뼈에 걸리게 되겠죠. 연골 부분을 재는 것이 아니라 비중격 뚜껑을 열었을 때 비중격 부분을 이 볼펜 끝으로 이렇게 살펴보시는 거예요. 그랬을 때 넣었을 때 한쪽 콧구멍에 걸린다 그러면 그쪽을 바깥쪽으로 볼펜을 압력을 가하는 것이 아니라 비중격을 바로 잡는 거니까요. 이렇게 해서 이쪽이 좁다 그러면 힘을 가해서 이쪽으로 볼펜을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정말 하루에 한 십 분 정도씩 꾸준히 노력을 하면 이 비중격이 이쪽으로, 이쪽 콧구멍에 비중격이 이제 휘어져 있다 그러면 이렇게 밀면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하게 됩니다. 정말 똑바로 바로 잡을 필요가 없는 것이 아니라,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일 밀리미터만 이쪽으로 이사를 가도 이쪽 콧구멍은 이렇게 왼쪽 콧구멍과 오른쪽 콧구멍의 그 차이를 느끼지 않게 넓어지게 돼서 코로 숨쉬기 좋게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. 아, 이 방법을 제가 환자분들한테 소개를 했을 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, 어, 좌우의 콧구멍의 차이가 없어지게 되는 것을 임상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최근에 오셨던 일흔여섯 된 할아버지께서 한쪽 콧구멍이 정말 비중격이 삐뚤어져 있어서 육안으로 콧구멍을 비경으로 봤을 때 정말 많이 휘어져 있었어요. 근데 그분한테 이런 설명을 드리고 열심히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불과 한 달 만에 그분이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, 처음에는 원장님 코에 이제 볼펜을 넣어봤을 때 요 정도밖에 이 볼펜 끝이 들어가지가 않았답니다. 그런데 불과 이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았지만 꾸준히 하신 거죠. 지금은 원장님 이 정도까지 콧구멍 안으로, 좁았던 콧구멍 안으로 이 볼펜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비경으로 다시 살펴봤더니 정말 이렇게 똑바라지지는 않았지만 이쪽 콧구멍에 숨이 들어갈 정도까지는 비중격이 이제 교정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들은 콧구멍을 조금씩 넓힐 수가 있었는데요. 불과 하루에 십 분씩 이제 한 달이나 두 달 정도면 자기가 이쪽 콧구멍보다 이쪽 콧구멍이 굉장히 좁았을 경우에 이동을 시켰을 때 이게 넓어지는 것을 본인이 피부로 느낄 수가 있었다는 거죠. 그래서 비중격 만곡증, 어, 어렵게 수술할 것이 아니라 집에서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비중격을 교정하는 방법을 써보신다면 정말 좋으리라 해서 소개를 드립니다.